샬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는 대한민국 안디옥교회 담임 목사이며 사단법인 AWMJ 대표 신화성 목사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전 세계 모든 나라에 가서 어떤 사역을 하고 있는가를 보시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지상명령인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하신 이 말씀에 여러분들께서 같이 동참해 주셔야 합니다. 영상을 주의 깊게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전도자 신화성 목사는 7세 때 예수님을 영접했고 15세 때 십자가 현장의 환상을 보고 목사로 헌신했습니다. 성결교 신학대학과 동대학원, 연세대학교 연합신학대학원에서 수학했고 미국 CNMA 소속 ATS에서 명예신학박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1992년 연인원 3만 명이 참석한 92 예성 세계선교대회 대회장, 1995년 미국 CNMA가 선교한 세계 60여 개 국가교회가 4년마다 모이는 AWF 대회 사무총장으로 대한민국 올림픽 메인 스타디움에 10만 명이 모인 대회에서 구원 초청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2002년에는 월드컵 선교대회 준비위원장으로 잠실 실내체육관에 4만 명이 모인 선교대회에서 구원 초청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2007년 성결교 선교 100주년에 교단 총회장으로 성결대학교 교정에 1만여 명이 모인 선교대회에서 메시지를 전했고 한국기독교총연합회 공동회장을 역임했습니다. 2018년 170개 국가에 3만여 명의 선교사를 파송한 한국의 각 교단 선교부와 선교단체를 총괄하는 협의체인 한국세계선교협의회 대표회장으로 2018년 선교대회와 7차 선교전략회의에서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에 한국세계선교협의회 최초 세계순회선교사로 파송받았습니다. 안디옥 교회 담임 목사로 목회를 하던 신화성 목사는 1999년 아프리카 케냐 나이로비에 있는 키베라에서 대중전도 집회를 마치고 숙소에서 기도하던 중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너의 정체성인 전도자의 모습을 찾고 마가복음 16장 15절 말씀을 실천하라. 이때부터 신화성 목사는 5년간 준비하고 안디옥 교회에 파송을 받아 2003년 12월 3일 1차 AWMJ 사역을 떠나게 됐습니다. AWMJ는 세계 선교와 각 나라의 순수 복음 확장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각 나라에서 진행하는 사역은 첫째, 그 나라의 역사, 문화, 정치, 경제, 사회, 교육, 종교, 기독교, 선교 역사에 대해 그 나라 전공 교수를 초청해 강의를 듣는 일을 합니다. 이때 모든 내용을 비디오로 촬영해 AWMJ 선교 자료실에 보관하고 디지털화해서 전 세계와 공유합니다. 그 이유는 세계 모든 나라 선교사들이 그 나라에 가서 선교할 때 선교의 실수를 최소화해서 선교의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함입니다. 둘째, 그 나라 기독교 연합회 회장과 임원, 각 교단 총회장, 각 선교단체 대표, 각 신학대학 총장을 초대해 신목사가 한국교회 성장 동력에 대해 강의한 후 그 나라 복음화를 위한 자유토론의 시간을 갖습니다. 지도자의 변화는 그 나라의 변화의 열쇠입니다. AWMJ 사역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셋째, 그 나라 목사님들을 초청해 목회의 가장 중요한 기본을 강의합니다. 제목은 예수님처럼 삽시다입니다. 여기서 참석한 목회자들은 목회의 힘을 얻고 목회의 방향이 새로워집니다. 넷째, 그 나라에 파송된 한국 선교사님들을 초청해 신목사가 21세기 선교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강의 후 선교 좌담회를 갖습니다. 다섯째, 그 나라에서 사정이 허용되면 대형 대중 전도 집회를 갖습니다. 허용되지 않으면 주일에 대형 교회를 중심으로 집회를 갖습니다.
They have challenged us to look at the direction of the church and evangelism and how we can effect change for another generation. We experience the power of the gospel.
Encabezado por el
그 리더 되신 신화성 목사님의 설교와 그리고 한국교회 성장 동력에 대해서 저희들이 강의를 들으면서 정말 큰 도전을 받았습니다.
So God spoke to me, welcome them. They have an important message. Let the people in Iceland know about this. So today we make a 1-hour program.
We're deeply impressed by Dr. Shin's passion and commitment to evangelism. This is the key message that comes from the Holy Spirit. Years old. We believe that Koreans are key to worldwide evangelism, and Dr. Shin is one of those key leaders.
AWMJ 사역을 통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변화입니다. 지도자들이 성경을 따라 목회하고 성도들의 신앙생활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도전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느니라의 도전이 일어납니다. 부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재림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AWMJ는 각 대륙마다 대륙 코디네이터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여러분의 나라에 방문해서 협력을 요청하실 때 앞에서 소개한 5가지 사역을 세팅하는 일을 적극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나라 사역의 지역 코디네이터를 맡아주시길 요청드립니다. 여러분을 두 번 초청합니다. 첫째, 여러분의 나라에서 AWMJ 사역이 진행될 때 꼭 참석해 주십시오. 그리고 다른 분들도 함께 초청해 주십시오. 둘째, 2021년 11월 2일에서 4일까지 온라인 대회로 200개국 기독교 지도자 대회가 열립니다. 이때 세계 지도자들이 모여 세계 선교의 방향을 논의하고 결과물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지금까지 진지하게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역에 여러분이 적극 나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오십니다.